백원우 전 비서관은 이거 아무 일도 아니다. 단순 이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자 어, 백원우 별동대가 직접 울산에 갔다라는 정황이 언론에 의해서 공개가 됐어요. 자, 그러자 청와대는 아 그거는 고래고기 때문에 울산에 내려간 거다. 아, 김기현 수사랑은 아무 상관없다라고 해명을 했습니다. 그러면 아무 일도 아니고 고래고기 때문인 일 때문에 이분이 이렇게 스스로 목숨을 끊을 일이 있을까? 아, 많은 국민들은 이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청와대 민정수석실 내에 있는 민정비서관실 소속입니다. 대통령의 친인척을 관리하거나 아니면은 저간에 있는 국민의 민심, 동향 등을 확인하는 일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고래고기 사건에 대한 내용이라 하더라도 여기 대해서 울산을 방문할 하등의 이유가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거는 김기현 전 울산시장의 선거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나름대로의 첩보를 울산청으로 이첩하게 되고 울산청에서는 무리하게 김기현 전 시장에 대한 수사를 하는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나중에 지나고서 무혐의로 드러났지만 선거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그 결과 당선됐던 사람이 송철호 시장, 문재인 대통령과 호형호제하는 인사다라는 것 지금까지 나와 있는 팩트고 핵심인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가장 문제는 여기 대해서 그럼 과연 누가 법적으로 아무런 권한 없는 일을 하게 됐는가에 대한 것으로 집중이 되게 되는데 그 모든 사건의 핵심은 백원우 민정비서관입니다. 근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백원우 민정비서관은 그냥 다 이첩했을 뿐이고 이것은 늘 해오던 관례대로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중요한 건 그럼 그 첩보는 과연 어디서부터 흘러왔고 첩보의 진위는 무엇인가로 가게 되는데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얘기에 따르면 단순하게 청와대로 전달돼 있던 첩보와는 다르게 첩보가 다시 한번 재수정되는 과정들을 거쳐서 이른바 영향을 미치기 위한 불법적인 경로로 경찰에 넘어간 것이 아니냐라고 상당 부분 의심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는 백원우 민정비서관 두, 밑에 있었던 두 명의 별동대원으로 초점이 맞춰질 수밖에 없는데요. 바로 이 두 명의 별동대원 중에 한 명이었던 검사 출신 A 수사관에게 청와대 민정실에서 그렇게 연락이 왔다는 겁니다. 아, 그렇다면 이 민, 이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수사관 입장에서는 얼마나 큰 심적 고통을 수반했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둘 수밖에 없다는 음, 그런 마음인데요. 내릴 수 있는 선택은 두 가지밖에 없을 겁니다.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
음.
근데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이야기하자니 내 직속상관이었던 백원우 민정비서관과 운영위에 출석했던 노영민 실장이 얘기했던 일련의 상황들이 과거 자신들이 했던 얘기들과는 점점 결이 다른 형태로 가는 것이 아니냐라고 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얼마 전에 박형철 반부패 비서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대해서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해서 사실상 사실을 밝히기 위한 노력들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만은 과거에 있었던 신재민 전 사무관 혹시 기억을 하시나요?
예.
청와대 내, 그, 그 당시 기재부 내에 있었던 이야기를 바탕으로 공익제보 내부 고발에 대한 이야기를 했지만 결국 돌아오게 되는 건 본인에 대한 화살이 그대로 꽂히게 됐고 그 당시에 신재민 전 사무관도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는 시도까지 갔던 그 뉴스를 아마 많은 국민들이 다 지켜봤을 겁니다. 그럼 도대체 이 A 수사관은 왜 그에게 지금 청와대에 있지도 않는 상황입니다만은 그렇게 심적 고통을 수반하게 되면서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도록 무슨 이유가 있었을까? 저는 여기에 대한 핵심 이유 딱 한 가지를 꼽으라면 민정실에서 그토록 많은 연락이 왔다는데 도대체 누가 왜 어떤 경위로 그 연락을 취했는지를 확인해 보는 것이 이 에이 수사관의 안타까운 죽음 이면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살펴보는 제 첫 번째 그런 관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왜 이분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을까? 장희연 교수님. 사람이 극단적인 선택을 염두에 둘 때는 어, 엄청나게 많은 고민의 과정을 거친다고 해요. 특히나 사랑하는 가족, 특히나 사랑하는 내 자녀가 어, 그토록 원했던 대학의 면접도 앞두고 있던 때에 가장이자 아빠가 이런 선택을 했다는 게 어, 상당히 괴로운데,
그렇죠. 네. 물론 극단적 선택 자체를 뭐 잘했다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일단 삼가 고인의 명복을 먼저 좀 빌고 싶고요.
아니, 당연하죠. 자, 청와대가 왜 이분한테 전화를 했는지 일단 궁금하고, 이분은 도대체 얼마나 어떤 심정이었기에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을까?
앞서서 네.
좀 궁금해요.
앞서서 저희 자막에는 그동안에 이런저런 일들로 심적 부담이 뭐 컸다, 뭐 그러니까 다시 진술한 것을 번복하거나 해명해야 되는데 저는 심적 부담이 검찰 조사를 앞두고 있었다기보단 이미 그 전에 시작됐다고 봐요.
음.
왜냐하면 본인이 울산에 내려간 적이 없다라고 말한 그 순간에도 분명히 어쩌면 거짓말이 된 거잖아요. 그 말이.
예.
그 거짓말을 했을까요, 이분이?
음.
이미 어떠한 심적 부담이 상당히 많은 상태에서 어쩔 수 없이 거짓말을 했을 것이라는 생각밖에 할 수가 없죠. 이후에 이제 나온 이, 이야기들에 의해서 다시 말하면 이분이 다시 뭐 허위 진술을 번복하거나 해명해야 될 상황은 이분이 만든 상황은 아니라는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다 책임을 지고 다시 한번 검찰 조사를 받아야 되는 입장에 놓여 있었고, 앞서 김병민 박사님 말씀하셨습니다만 사실대로 다 이야기할 것이냐 아닐 것이냐, 지금 청와대 뭐 민정수실에 여러 가지 전화를 많이 받았다 그랬잖아요. 분명히 이런 이야기 했겠죠. 그렇죠? 첫 번째 진술 이렇게 했는데 앞, 앞으로 진술 어떻게 할 것이, 당연히 이 부분에 차후 진술에 관한 이야기를 분명히 나눴을 겁니다.
음.
어떤 이야기가 오갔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본인이 사실대로 진술을 했을 때 이후의 파장을 당연히 생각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굉장히 뭐 주변에, 물론 주변 사람들의 취재 내용이라 이게 사실이라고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만 심적인 부담을 많이 받았다라고 했잖아요. 자신이 아, 지금 백원우 별동대라는 데서 했던 일들이 합법적인 활동 범위를 넘어선다라는 것에 대한 부담감도 주변에 많이 토로했다라는 것도 나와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한 행동에 대해서 지금 사실 저는 좀 조심스러운 게 앞서 노무현 정부 때, 뭐 이명박 정부 때에도 이분이 워낙 특출한 정보 수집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민정실에 파견 나갔다는 얘기 했잖아요.
음.
그런 걸 토대로 아마 이번에 김기현 전 시장 관련해서도 이분이 뭔가 문건을 작성했을 것이다라는 추측은 함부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본인의 얘기에 따르면 본인은 관여하지 않았다라는 거잖아요. 일단은.
관여하지 않았는데 과거에 이런 이런 일을 했었기 때문에 이 사람이 했을 가능성이 많다라는 걸 앞두고 조사를 한다면 그 질문을 했을 거 아니겠어요? 당신이 만들었으니까. 이분 말대로라면 나는 하지 않았다. 그럼 누가 했느냐? 누가 했느냐를 말했을 때 향후 파장을 생각했을 거예요.
음.
저는 그래서 지금 이분의 그 죽음 앞에 굉장히 안타까운 것들이 많이 묻히는 것도 안타깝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건 이분의 가족과 이분의 생명이죠. 근데 과연 누가 이 사람을 이렇게 만들었을까? 거기에 가, 지금 가슴이 먹먹해지는 그런 뉴스입니다.
네. 자, 변남훈 변호사님, 이제 좀 합리적으로 좀 짚어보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보세요. 지금 윤석열 총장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 이른바 검찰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과연 정말로 청와대가 이른바 야당 정치인을 찍어서 하명 수사를 사실상 지휘했느냐 여부입니다. 즉 청와대가 선거에 개입을 했느냐, 불법적으로. 그 선거 개입 의혹에 어, 이른바 백원우 별동대가 울산까지 가서 관여를 했느냐 여부를 윤석열 총장은 가장 어, 밝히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지금 어, 이 숨진 이분이 유서 내용에 윤석열 총장에게 죄송하다 라는 말을 썼, 썼다고 알려지고 있는데 그게 과연 무슨 의미일까?
네.
어떻게 보면 이번 검찰 수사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어, 얘기해 줄 것으로 기대했던 분이 바로 숨진 이분이었거든요. 결국 이분은 어떤 얘기도 검찰에게 하지 않은 채 수사를 앞두고 극단적인 선택을 했잖아요.
네.
윤 총장에게 죄송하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청와대 내부에서는 뭐 불만의 기류로 이제 검찰이 지나치게 압박 수사를 해서 이 사람이 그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이 아니냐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사실 이분이라든가 이제 뭐 신재민 수사관 얘기를, 아, 사무관 얘기를 말씀하셨지만 김태우 전 특감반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역대 정권에 걸쳐 여러 차례 걸쳐서 청와대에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김태우 전 특감반원 같은 경우는 한번 구체적으로 만나서 얘기를 들었던 적이 있었는데 두 분의 공통적인 얘기가 뭐였냐면 이런 일은 역대 정권에서는 없었던 일이다라는 얘기를 공통적으로 합니다. 왜냐하면은 사실 공공기관에 대한 사찰 같은 경우라든가 풍문수집, 첩보 같은 거는 예전에 국정원 아이오들이 담당을 했었거든요. 근데 문재인 정부 들어서는 국정원이 민간인 사찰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국정원 아이오를 없애겠다 해버렸습니다. 없애고 나니까 공직기관에 대한 감찰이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기능을 민정수석이 담당을 하기 시작했다 그러더라고요. 김태우 특감반원 같은 경우도 자기가 일을 할 때 이건 예전에 우리가 안 하던 일이었는데 이거 문제가 분명히 발생할 것 같은데 하면서 이제 본인 스스로 자료를 만들기 시작했고 자기를 보호할 만한 거를 마련했던 거죠. 이분도 똑같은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노무현 정부, 엠비 정부 때 일을 했었는데 그때 안 하던 일들을 자꾸 시작을 하게 되고 안 하던 보고서를 만들어야 되니까 부담을 느끼셨겠죠. 근데 이제 김태우 전 특감반이 나가서 먼저 한번 터뜨렸었죠. 근데 김태우 전 특감반원이 이런 청와대가 이렇게 민간인 사찰 내지 비슷한 잘못된 일을 지시를 해서 내가 여기서 한 걸 했다고 얘기를 했지만 결국 남은 거는 김태우 전 특감반원이 공직기 뭐 공무상 비밀을 누설했다느니 여러 가지로 김태우 전 특감반원만 들어갔습니다. 김태우 전 특감반원이 제기했던 문제에 대해서는 수사가 지지부진한 상황이고요. 그러면 이분 입장에서도 그분 김태우 전 특감반원처럼 적극적으로 할 의지가 있지도 않았을 것 같지만, 그러니까 뭔가 공개 언론 플레이를 하는 것도 한계가 있었을 것 같지만 그렇게 하더라도 결국 김태우처럼 나만 다 책임 가방을 메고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그럼 이게 결국 나를 희생양으로 삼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분 입장에서는.
음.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것을 내 잘못으로 몰아간다. 나에게 전부 뒤집어 씌우려는 것 같다. 그럼 내가 김태우 전 특감반원처럼 아마 저 세게 언론 플레이를 하고 청와대에서 잘못 지었다 얘기를 하더라도 벌써 노영민 비서실장 말이 달라지고 백원우 비서관도 말을 달리하고 있고 나보고 책임지라는 거 아니냐. 결국에는 정권의 실세들이 나서서 한 특감반원의 잘못된 일탈이었다. 그렇게 만들어보면 나 혼자 책임지라는 거 아니냐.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내 말을 믿을 사람이 없는 것 같다. 아무리 검찰에서 윤석열 총장님이 진실을 밝혀서 노력한다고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현 정권에서 밀어붙이면 내가 희생양 되는 거 아니냐. 저는 그것이 가장 크지 않았을까 싶어요.